안녕하십니까. 자, 야구 시즌이 끝났습니다. 그렇듯이 발빠르게 또 실내 스포츠의 꽃인 농구 승5패가 올라왔네요. 그래서 자료를 취합해서 여러분들에게 자료 제공하는 것입니다. 자, 본 자료는 보시는 바와 같이 2021-2022 시즌 자료라는 것을 여기 써놨습니다. 상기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올 시즌 이게 정규리그 개막전이고, 요 직전에 KBL도 마찬가지고 NBA도 마찬가지듯이 경기는 조금씩 했어요. 그 부분은 서로의 탐색전이라고 보시고, 실질적인 경기는 우리 지금 이 정규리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부분은 각각 개인적으로 찾아서 보실 분들은 찾아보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27회차는 26회차가 2월이 없었기 때문에 새로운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KBL 3경기, NBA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렇듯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좀 전체 화면이라 좀 척박해서 캡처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따로 화면 별도로 좀 넓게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홈팀 전체 성적, 전체 원정팀 전체 성적만을 모아놨습니다. 보시는 방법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홈팀은 빨간색으로 표시해 드렸고 원정팀은 파란색으로 표시해 드렸어요. 자, 1번 경기를 예시를 드려보면은 한국가스와 DB입니다. 한국가스와 DB. 지금 한국가스의 홈팀 전체 성적이 지난 시즌에 27승 27패였고 평균 득점은 81.8점, 평균 실점은 82.1점입니다. 자, 원정팀 DB는 23승 31패였고 평균 득점은 79.4점이고 평균 실점은 80.2점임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렇듯이 잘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NBA 경기 또한 이렇게 14경기 추합해서 올려드렸어요. 자, 다음 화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자료는 홈팀은 홈 성적, 원정팀은 원정 성적을 따로 모아 드린 것입니다. 보시면은 1번 경기를 또 예시해 드리면은 한국가스가 홈팀에서 홈 경기를 14승 13패로 마감을 졌고 홈팀 경기는 83.2점, 홈 경기 평균 실점은 81.9점이었다는 게 나타나 있고요. 원정팀 DB는 원정 경기만을 놓고 봤을 때 10승 17패였고 원정 경기 평균 득점은 82점, 원정 경기 평균 실점은 84.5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여기도 홈팀은 홈 성적, 원정팀은 원정 성적을 따로 이렇게 모아 놓은 것입니다. 자, 다음 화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프로톤을 맞히는 게임이 아니고 승 5패를 맞히는 게임이라 여기는 승 5패로 별도로 또 표시를 해 드린 것입니다. 자, 1번 경기를 예시를 해 드리면은 한국가스는 전체 경기 승 5패가 18승 18-5에 18패가 되겠습니다. 어제 욕 같은데 그렇게 듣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원정팀 DB는 아니 한국가스의 홈 경기 승 5패는 12승 7-5에 7패입니다. 아, 요거 좀 버벅거렸네요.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한국가스는 전체 경기 승 5패가 18승 18-5에 18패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요거 좀 욕 같은데 요거를 듣지 마시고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홈 경기만을 놓고 봤을 때는 승 5패를 나눠 보니까 12승 7-5에 8패가 되겠습니다. 자, DB는 전체 경기 승 5패를 나눠 보니까 20승 13-5에 21패가 되겠고, 원정 경기 승 5패로 나눠 보면은 8승 6-5에 13패가 되겠습니다. 그렇듯이 여기 또한 총 14경기 승 5패로 이렇게 나눠 드렸어요. 자, 다음 자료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두 팀의 지난 시즌 대결을 구도입니다. 한국가스와 DB는 6전 6승으로 한국가스가 앞서 있었어요. 뭐 패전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 중에 승 5패로 나눠 보니까 3승 3-5로 끝났다는 것이죠. 요것을 또 홈 대결로만 나타나 보면은 3승으로 한국가스가 앞서 있었고, 요거 승 5패로 나눠 보면은 그냥 3승으로 끝났습니다. 그렇듯이 지금 보시면은 원정 경기는 5점 차로 한국가스가 원정을 갔을 때는 5점 차로 다 이겼고, 홈에서는 5점 차 이상으로 다 이겼다는 게 이렇게 구도상으로 나타나 있네요. 그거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작년 시즌 보시면은 SK가 국내는 통합 우승을 했습니다. SK가 정규리그도 40승 14패로 우승을 했고, 플레이오프에서도 KGC를 압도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겼네요. 4승 1패로 그냥 끝나갖고 SK가 우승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통합 우승을 했죠. 자, 다음은 NBA를 보겠습니다. NBA는 작년에 골든스테이트가 우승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승 5패에는 골든스테이크는 나타나 있지 않아요. 올라와 있지 않은데 제일 중요한 것을 찾아보다 보니까 요 피닉스와 달라스 11번 경기를 유심히 봤습니다. 요거는 지금 정규리그에서는 3승으로 피닉스가 압도를 했죠. 5점 차도 없이 그냥 피닉스가 이긴 것입니다. 근데 플레이오프에 올라가 갖고는 지금 4강전에서 달라스와 맞대결을 했습니다. 4강전에서 맞대결을 했는데 4승 3패로 근소한 차이로 져가지고 챔피언 결정전에 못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아니 4강전을 못 올라간 거겠죠. 아, 좀 헷갈리네요. 잠깐만요. 달라스가 어떻게 됐나. 달라스가 보스턴한테 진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달라스가 보스턴한테 지고 보스턴과 골든스테이트가 결정전을 했다는 것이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요 맞대결 성적에서 그렇게 나타나 있는 것을 찾아서 우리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달라스와 피닉스는 정규리그에서는 피닉스가 3대 빵으로 앞서 있었지만 요 플레이오프에서는 어찌됐든 피닉스가 3대 4로 달라스한테 밀렸다는 게 나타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항시 제 화면 보시면서 캡처를 늘 하시면서 공부를 짬짬이 하시는 게 바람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화면도 제가 이렇게 지우고 다시 올려보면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새 화면만 캡처 하셔가지고 사진 캡처하시고 꾸준히 보시는 방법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첫 번째 화면입니다. 이게 두 번째 화면이고요. 이게 세 번째 화면입니다. 승오패로 나눠드린 화면. 잘리지 않게 캡처를 하셔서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국내 농구는 오늘 토요일 개막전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막전도 보시면서 너무 빨리 서두르게 찍지 마시고 어차피 19일 수요일 날 하는 것이니 천천히 공부하셔 갖고 찍으시기 바랍니다. 최대한 늦게 찍으시는 것도 바람직한 것 같아요. 일단은 승5패 27회차 자료분석표 올려드리는 방송 요걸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오늘 주말인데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도 주말 잘 보내시고 모두 모두 건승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